여러분, 또 보고 싶었습니다. <laughs> 그리고 여러분을 주 안에서 환영하고 진심으로 사랑합니다. <laughs> 네, 반갑습니다. 지난주에 어느 아주 영적인 진리를 잘 전하는 그 목사님이 하는 그 집회를 잠깐 다녀왔었는데, 아주 오랜만에 이렇게 또 어떤 그리스도, 오직 그리스도 영을 전하는 그 목사님이 계셔서 굉장히 마음이 기뻤습니다. 근데 이제 그래도 그분이 하시는 말씀이 천국에 들어가는 길을 누가 좀 정확히 알려주셨으면 좋겠다 이렇게 부연을 해서 얘기를 해서 제가 오늘 본문과 관련을 해서 그야말로 천국에 들어가는 길이 무엇인지, 천국에 들어가는 노정이라는 이런 제목을 가지고 여러분과 함께 은혜를 나누고자 합니다. 사실 신앙생활의 결론은 아까 우리 찬송에도 했지만 이 주님의 품 안에 안기는 것이죠. 다시 말하면 그야말로 가장 중요한 것은 마지막 결론이 중요한 것인데, 여러분이 천국에 들어가느냐 못 들어가느냐 이게 가장 중요한 거예요. 그러면 아까 우리 권사님도 읽었지만 성경의 제일 마지막은 다 결론은 뭐를 얘기하느냐? 천국을 얘기하고 있어요. 그 천국의 아주 놀랍고 정말 말로는 표현할 수 없는 아름다움을 얘기를 하면서 그것을 뭐라고 얘기했느냐면 소위 새하늘과 새 땅, 다시 말하면 영원한 본향인 바로 거룩한 도성 새 예루살렘에 대해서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사실 아까 권사님 읽은 말씀도 바로 그 얘기입니다. 그걸 주시겠다는 그 내용인 것이에요. 근데 우리가 이건 아무리 이렇게 생각만 해도 참, 참 좋은 것 같아요. 왜냐하면 상상 이상으로 너무나 아름다운 곳이기 때문에 그런 것입니다. 교회도 아름답지만 그게 확장된 것이 새하늘과 새 땅인데 이건 너무나 아름답다고 표현할 수가 있어요. 그래서 어떻게 보면 이 유토피아라는 게 뭐냐, 이 세상에는 없는 것인데 아마 이 세상에는 존재하지 않는 어떤 극락의 생수가 흐르고 그야말로 완전히 빛으로 이렇게 덮여있는 그런 곳으로 이렇게 묘사되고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정말 한번 미리 갔다 오면 얼마나 좋겠습니까? 근데 성경에는 그걸 본 사람들이 있단 말이에요. 이게 이제 제일 처음에 어디냐면 그게 변화산상에서 이제 이 하늘나라의 모습을 딱 보여줍니다. 근데 거기에서 예수님이 막 해와같이 빛나고 옷이 눈과 같이 휘어지고 하나님의 그 영광의 세계를 이렇게 딱 보여주고 있는데, 얼마나 그것이 황홀하고 아름다웠냐고 하면 베드로가 아주 어이없는 그런 얘기를 하죠. 여기에다 집을 짓고 그냥 여기서 살아버립시다.
여기다 집을 짓고 지내면 얼마나 좋겠습니까? 그 말은 그렇게 했지만 더 아름다운 모습을 이렇게 볼 수가 있는 것입니다. 또 누가 있느냐면 바울이 있죠. 바울도 내가 몸 밖에 있었는지 몸 안에 있었는지 모르지만은 내가 이렇게 붙들려 올라가서 낙원과 삼층천을 가봤다고 이렇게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근데 그걸 말로는 다 표현을 안 했는데 신비로운 영상과 계시, 또 사람의 말로는 표현할 수 없는 이상한 말들을 들었다, 이렇게 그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하늘나라를 미리 본 사람들은 그런 얘기를 하죠. 바울도 뭐라 그러느냐? 장차 우리에게 나타날 영광에 비추어 본다면 이 땅에서의 모든 근심과 고통과 슬픔은 아무것도 아니라고 표현하고 있어요. 왜냐? 왜 그런 얘기를 했습니까? 그 영광의 세계를 보고 나니까 이 세상이 아무것도 아닌 거예요. 고통당한다 막 우리는 힘들어하지 않습니까? 근데 그건 비교조차도 안 된다, 이렇게 표현하고 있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그렇죠? 아까도 얘기했지만 이것은 빛으로 충만하고 생명수로 충만하고 차원이 다른 세계, 오직 하나님이 있는 그 유토피아, 이상향의 세계, 그게 영원한 하나님 나라의 본향이다, 이렇게 이야기를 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 사도 바울이나 본 사람들이 누구냐면 네 사람 아닙니까? 바울뿐만 아니라 베드로, 요한, 야고보가 왜 이렇게 믿음이 좋았느냐고 하면 바로 본 게 있었기 때문에 그런 거예요. 그 하늘나라를 직접 봤기 때문에. 그래서 아무리 많은 고난과 어떤 십자가가 기다린다 할지라도 어떻습니까? 그야말로 그것을 보았기 때문에 반복해서 이 촉한 영광의 세계가 있다. 빛나는 세계가 있다. 말로는 다 설명할 수가 없다. 그리고 우리가 만난 하나님이 얼마나 위대한 하나님이신가, 이걸 반복해서 강조하고 있는 거예요. 그죠? 베드로는 베드로 후서에서도 이걸 강조하고 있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그래서 그들이 흔들리지 않는 믿음을 갖게 된 것은 뭐다? 본 것이 있기 때문에 그런 것입니다. 자, 여러분들도 보는 세계가 열리시길 바랍니다. 영의 세계가 열리시길 바랍니다. 그죠? 그래서 보면 끝나는 거야. <laughs> 어떻게 보면. 이게 소위 말해서 빛비침을 통한 계시라고 하는 거예요. 계시를 통해서 빛이 오면은 어떻게 됩니까? 보게 되는 거죠. 그러니까 보고 나면 할 말이 없잖아요. 백문이 불여일견이라고 하나님을 봤는데, 만일에 여러분이 저 삼층천을 이렇게 갔다 왔다고 하면 아마 끝날 겁니다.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그렇죠? 그래서 빛이 임해 봤기 때문에 그 보면 많은 뭐 환난, 고난, 도살장에 끌려가는 양처럼 여김을 받는다고 해도 넉넉히 이긴다. 족히 비교할 수 없다. 아무것도 아니다. 이렇게 얘기했던 것들이 바로 그러한 빛을 본 세계가 있기 때문이다. 이야기를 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 우리가 예수를 믿어도 우리는 어떻게 되겠습니까? 여러분, 정말 영안의 세계가 열려서 영의 세계를 보는 여러분이 되시길 바랍니다. 그렇게 기도하십시오. 다 이유는 어디에 있느냐? 빛을 못 받고 생명이 부족해서 그런 거예요. 빛이 부족하고 생명이 부족하고, 우리 안에 빛으로 가득 차보세요. 온 우리가 다 광명천지로 바뀔 거예요. 그렇지 않습니까? 그걸 얘기하고 있는 거죠. 그래서 본 만큼 그 사람한테 열리는 거야. 본 만큼 신앙생활 하는 거야. 그러니까 계시를 통해 본 자는 신앙생활의 패러다임 자체가 달라집니다. 여전히 인간의 수준과 인간의 차원과 인간의 관점에서 인간의 지식으로 하는 것은 그건 바로 뭐냐? 본 게 없어서 그런 거예요. 계시가 없어서 그런 것입니다. 정말 본 사람은 그리스도가 전부가 될 수밖에 없고, 그러면 워낙 그분은 탁월한 분이시기 때문에 살든지 죽든지 미쳐도 우리는 주님을 사랑하고 주를 위해서 살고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 살게 될 줄로 믿습니다. 그런 것입니다. 그렇죠? 그래서 우리는 자꾸 요거 주세요, 저거 주세요 이것도 필요하지만 더 다이렉트로 하나님 뵙기를 원합니다. 빛의 세계가 열리기를 원합니다. 영이 무엇인지 알려주세요. 그리스도의 임재 안에 들어가게 하세요. 이렇게 기도하는 여러분들이 되시길 바랍니다. 그렇죠? 이걸 아주 계속 강조를 하는 거예요. 자, 많은 사람이 교회를 나오고 심지어 수십 년을 교회 생활을 하고 어떤 사람은 목사고 장로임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을 얼마나 알고 있느냐. 이건 본 사람은 알아요. 근데 보지 못한 사람은 머릿속에 가득 찰지 모르지만 여전히 모를 수도 있다고 하는 사실인 것입니다. 예수를 만나고 나면 이제는 내가 사는 것이 아니요 내 안에 그리스도가 산다고 고백하게 되는 것입니다. 예수만 전체로 살게 되는 거예요. 여러분, 예수로만 사는 여러분 되시길 바랍니다. 이건 봤기 때문에 그런 거예요. 그리고 하나님은 위대하신 분입니다. 그리고 인간의 모든 지식을 초월한 분입니다. 만유 안에 계시고 만유를 포함한 그리스도이고 그리스도야말로 모든 우주성과 중심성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정말 그리스도를 제대로 알고 나서야 복받았다고 알 수가 있는 것입니다. 그 최고의 복은 바로 뭡니까? 예수를 보고 만나고 아는 거예요. 천국의 비밀이 열리는 것입니다. 그렇죠? 정말 그러면 상상을 초월할 정도인 것을 알 수가 있다는 사실인 것입니다. 그렇습니다. 여러분, 우리는 하나님께서 모든 것을 다 주시지만 그 마태복음에서 뭐라고 하냐, 그의 나라와 의를 구하면 가장 좋은 것을 주신다고 그랬어요. 그러니까 가장 좋은 것이 누가복음에서 뭐라고 얘기하느냐면 바로 성령님인 것입니다. 그럼 가장 좋은 것은 성령님인 거예요. 아멘. 그죠? 그렇습니다. 그 성령님은 그리스도가 다시 말하면 성령님인 거예요. 그죠? 십자가와 부활과 승천을 거치시고 영으로 오신 분이 바로 성령님이기 때문에 그런 것입니다. 그러면 우리는 어떻게 되느냐? 오매불망 오직 그리스도만 추구하고 그리스도를 알고 그리스도를 사랑하고 그리스도께만 영광을 돌리는 여러분 되시길 바랍니다. 그래야 진정 복이 임한 것이고 그때 다른 모든 그 이외의 복까지 받는 것입니다. 근데 진짜 복은 구하지 않고 자꾸 부석의 복을 구하는 거예요. 그거 아닌 것들, 그 주변의 것들, 언저리의 것들. 근데 어떻습니까? 바울은 주님을 알고 나서는, 주님을 뵙고 나서는 주님만이 탁월하다 하면서 다른 것을 뭐라고 그랬냐면 쓰레기라고까지 얘기를 했어요. 심지어 관련된 것들까지도 쓰레기라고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그걸 복받았다고 하고 그걸 계속 설교하는 것은 이건 아직도 인간의 관점에, 인간의 차원에서 그리스도를 아는 겁니다. 진짜 그리스도를 빛비침으로 알았다고 한다면 차원 자체가 하늘의 얘기를 할 수밖에 없는 것입니다. 병 고쳐지고 귀신이 나가고 예언을 하고 기적을 행하나 이것이 천국 들어가게 하는 건 아닙니다. 오늘 내가 분명히 여러분에게 알려드리겠습니다. 천국에 들어가는 유일한 길, 천국에 들어가는 노정은 오늘 분명히 여러분한테 얘기할 테니까 확실히 알고 딴 데서 구하지 마시길 바랍니다. 그건 바로 뭐냐? 오직 그리스도인 것입니다. 병하고 상관없어요. 병 고치는 거하고 기적 행하는 거하고 그거는 그냥 은사인 것이지, 여러분 천국 가려면 바로 그 그리스도가 여러분 안에 들어와 가지고 여러분을 뼛속까지 그리스도로 바꾸고 그분에 의해 조성돼 가지고 어떻습니까? 오직 영과 혼과 몸이 완전히 바뀌어서 그리스도로 살 때만이 천국에 들어가게 될 줄로 믿습니다. 이게 정답인 거예요. 뼛속까지 그리스도로 바뀌시는 여러분 되시길 바랍니다. 하나님하고 같이 살려면 내가 거룩해야 되잖아요. 그럼 내 안에 누가 있을 때 거룩해져? 하나님이 있을 때만이, 그리스도가 살 때만이, 성령으로 충만할 때만이 된 거예요. 이것이 천국에 들어가는 비결인 것입니다. 그렇죠? 그러니까 이것이 바로 말씀이 우리 안에 주입돼서 십자가의 좁은 길을 걷고 그리스도가 조성돼서 그리스도가 체험되면, 그리스도를 만나면, 그리스도를 보게 되면, 아, 지금 내 안에는 내가 이렇게 환골탈태해서 내가 없어지고 그리스도가 내 안에 형성됐구나. 그래서 내가 천국에 들어갈 수 있는 새 사람으로 변화하고 있구나. 이것을 체험하는 여러분이 되시길 바랍니다. 여러분 스스로 알아요. 이것을. 내가 변화됐다는 걸 압니다.
그야말로 최고의 기적은 내가 이렇게까지 변화될 줄은 몰랐다. 이러한 고백을 하는 여러분들이 되시길 바랍니다. <laughs> 이건 진짜 복이에요. 진짜 복입니다. 그렇습니다. 그래서 이것은 그리스도의 실제가 내 생활에서 나타나는 것으로서 십자가라는 거대한 경계가 있어요. 내가 옛사람과 새사람, 그 경계에 누가 있다? 십자가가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내가 아직도 얼마나 옛사람이 있고 새사람이 있느냐, 이거 보면 안다니까요. 그런 것입니다. 그래서 이건 바로 뭡니까? 옛사람한테서 완전히 새사람으로 이렇게 변환된 것이고, 또 세상과 옛사람과 마귀의 성분이 조금도 섞인 게 아닙니다. 그건 이미 십자가에 못 박힌 것이죠. 그 둘 중에 하나가 죽어야지 같이 가면 안 돼요. 결국은. 여러분 정말 우리가 천국에 들어가는 길은 한쪽이 완전히 소멸되어야 됩니다. 빛과 어둠 함께 할 수 없고 하나님과 마귀가 함께 할 수 없기 때문인 거예요. 그래서 어떻게 강조할 수밖에 없다? 오직 그리스도만, 오직 믿음만, 오직 말씀만, 오직 은총만을 그래서 얘기를 하는 것입니다. 그렇죠? 예. 같이 할 수가 없다니까요. 그래서 우주에서 내가 구원받고 천국에 들어가는 일보다 더 귀한 일이 어디 있겠습니까? 가장 귀한 것이다. 근데 여전히 예수 믿지만 언저리에 맴돌면서 예배도 드려요. 그게 나쁘다는 게 아주 좋은 겁니다. 헌금도 해야 돼요. 열심히 봉사도 해야 됩니다. 근데 그 자체가 천국에 들어가게 하는 건 아니에요. 그죠? 하나님이 기뻐하시고 열납하신 거죠. 근데 정작 그것을 하면서 자기 유익이나 구하고 구복이나 구하고 자기 영광만을 쫓는다면 안타깝게도 천국에는 들어가지 못한다는 거예요. 이게 성경이 얘기해 주는 것입니다. 그래서 왜 영이신 그리스도만 반복해서 이야기하느냐? 아까 그랬잖아요. 가장 좋은 것은 성령이다. 오직 그리스도라고 했는데 성령을 받아야만 들어간다고 하는 것은 이게 천국에 들어가기 때문인 것입니다. 그리스도로만 가득 차야지만이 천국에 들어가는 것입니다. 영을 모르고 그리스도를 모르고 오직 이 인격이 주입되어 그분에 의해 살지 않는 한 다른 복은 받았다고 할 수 있을지 모르지만 핵심적인 복은 못 받은 거예요. 자, 다른 복은 다 받았어. 예수 믿어가지고. 그죠? 뭐 자식 복서부터 또 세상에 뭐 잘되고 모든 병도 고쳐지고 모든 은사는 다 받았어요. 근데 정작 천국에 못 들어간다면 이건 너무 문제인 거예요. 심지어 다른 건 못 받아도 좋아. 근데 여러분, 진짜 여러분 천국에 들어가는 여러분이 되시길 바랍니다. 그리고 또 이 복을 받으면 다른 복까지도 받아요. 무슨 얘기인지 알겠죠? 분명하게 알아야 돼요. 서로가 있는 것입니다. 이걸 얘기하는 핵심적인 복을 받아야지. 그렇지 않습니까? 그래서 핵심적인 복은 내가 하나님의 아들들인 그리스도가 돼서 천국에 들어가는 것입니다. 아멘. 그죠? 이게 진짜 아멘인 것입니다. 그렇지 않은 것은 반복해서 얘기하자면 주여 주여 했지만 아직도 육에 속한 것이고 사람의 관점이고 땅의 얘기고 이 모든 것은 결국 종교, 철학, 교리, 이론, 견고한 진, 율법을 얘기하는 거예요. 그래서 이거는 무늬만 기독교지 천국에 들어가지 못한다고 얘기를 하고 있는 것입니다. 자, 천국에 들어가는 핵심, 이거 한 가지 분명히 알고 평생을 기억하시길 바랍니다. 다시 한번 여러분에게 말씀드리겠습니다. 은사로도 안 됩니다. 기적으로도 들어가지 못합니다. 병고침도 아닙니다. 예언도 아닙니다. 하물며 화려하고 잘나가고 크고 번영한 겉의 기독교로는 절대 천국에 못 들어갑니다. 바로 여러분 속에 그리스도가 공급돼서 하루하루 날마다 쌓여가는 게 있어요. 안에 먹으면 먹을수록 조성되는 게 있단 말이에요. 이건 이제 세마포라고도 얘기를 하는데 시줄과 날줄이 이렇게 이제 천을 짜듯이 짜서 거룩한 세마포가 되는 것인데 그게 그리스도에 의해서 날마다 이렇게 길상을 하듯이 시줄과 날줄처럼 그리스도가 짜여지고 조성되는 거예요. 그러기 위해서는 빛인 계시가 와야 하고 영이신 그리스도를 영으로 여러분이 만나고 접촉하는 만큼, 교통하는 만큼 여러분 속에 반드시 형성되는 게 있어요. 그 그리스도는 어떻게 형성되는가? 딴 걸로 형성되는 게 아니에요. 여러분이 그리스도를 만난 횟수야. 교통한 횟수야. 접촉한 횟수야. 그럼 분명히 거기에 뭔가가 남을 것입니다. 그렇죠? 이게 말씀을 먹고 그리스도를 직접 만나면 이런 놀라운 변화가 일어나게 된다고 하는 사실인 것이죠. 그러니까 여러분 최고의 집중을 얻어야 돼. 주님 만나시기 바랍니다. 주님과 교통하시기 바랍니다. 주님의 임재 안에 계시길 바랍니다. 그 숫자가 많으면 계속 그리스도가 증가되는 거야. 그리고 빛을 보면 고꾸라지게 돼 있는 거예요. 다른 모든 것은 버리지 말라고 해도 버리지 못하는 것은 보지는 못해서 그렇지 빛이 임하면은 내가 이렇게 정말 어떤 마귀보다 더 더러운 것을 내가 가지고서 이걸 좋다고 추구를 했었구나 하는 것을 알게 됩니다. 그걸 자동적으로 버리게 되어 있다는 거예요. 좋습니다. 결론적으로 다시 한번 말하지만 성령이 오셔서 여러분을 계속해서 금등대로 만드는, 금등대는 계속 치는 거죠. 그러니까 깎고 다듬고 쪼고 해가지고 여러분 안에다 다른 모든 불순물을 빼버리고 여러분 안에 뭘로? 오직 그리스도로 계속 만들어가는 거예요. 그 금등대가 교회인데 여러분이 바로 금등대가 되어야 된다. 이렇게 얘기를 할 수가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그리스도로만 가득 채워지기 위해서는 그리스도 아닌 모든 것들을 헐고 소멸하고 불에 정화시키고 깨트리셔서 그리스도만 남게 하시는 것입니다. 이게 최고의 복인 줄로 믿습니다.
제 얘기를 해서 미안하지만 제가 행복해하고 허접 만면에 미소를 질 때가 이때예요. 아, 좀 나 좀 편하게 살고 놔두지, 그렇게 아니라 계속 하나님의 연단하시고 훈련하시가지고 다른 걸 다 이렇게 불에 정화시킨 다음에 남게 하시는 분은 뭐냐? 시간이 지내놓고 봤더니 계속 그리스도를 남게 하시더라고요. 계속 그리스도만 증가되는 것을 보고서 하나님 고맙고 감사합니다. 내가 잘 나가는 게, 그래서 다른 것이 복받은 게 아니라 이렇게 다른 건 다 소멸시키고 그리스도만 남게 하셔서 너무나 고맙고 감사합니다. 이렇게 말씀을 드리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 과정을 여러분 반드시 거치시길 바랍니다. 하나님이 사랑하는 사람에게 이 과정을 거치는 게 가짜가 아니라면 반드시 이 과정을 거쳐서 완주하게 만드십니다. 이 과정 없는 사람은 가짜예요. 그렇죠? 그래서 또 이 과정을 통과해보지 않으면 제가 지금 얘기하는 것이, 설교하는 것이 영이 뭔지 그리스도가 뭔지를 몰라요. 여전히 인간적으로 인본주의적으로 신앙생활을 합니다. 그러니까 여러분 영을 아시길 바랍니다. 그리고 이 과정을 통과하고 나면 이 말이 무슨 얘기인지를 알게 된다고 하는 그런 사실인 거예요. 근데 이거 모르고 복만 쫓다가 천국을 들어갈 수 없다면 그 불쌍한 겁니다. 그래서 그게 보인다니까요. 제가 뭘 알아서 얘기하는 것이 아니에요. 그냥 성도를 딱 보면 그게 보여요. 지금 저 사람이 어느 수준에 있고 천국에 들어갈 수 있는지 없는지 이게 보인단 말입니다. 그렇죠? 그러니까 이게 중요한 것이지 뭐가 중요해요? 겉에 게 뭐가 중요합니까? 지금의 기독교의 패러다임으로 보면 지금 미안한 얘기지만 대부분은 천국에 들어가지 못합니다. 에이, 그게 무슨 말이냐 이렇게 얘기하겠지만 성경을 다시 한번 읽어보시고 빛비침을 받으면 그런 것이 있습니다. 생명의 노선인 좁은 길, 오직 그리스도만 사는 길로 가야 되는 것입니다. 그렇죠? 그래서 왜 바울이 그랬죠? 나의 달려갈 길 다 가고 선한 싸움 다 싸웠다고. 이 달려갈 길이 바로 뭐냐? 하나님이 여러분에게 다 정해놓으신 노정이 있는 거야. 천국에 들어갈 어떤 길, 노정을 주님께서 마련해 놨는데 어떤 것입니까? 우리는 이 길을 완주해야 되는 것이죠. 그렇죠? 예. 그래서 이것을 보신다면 내가 이 길 안에 있다는 것, 내가 좁은 길 안에 있다는 것, 그리고 내가 이 비밀이 열렸다는 것, 내가 영이신 그리스도를 안다는 것, 그리고 천국의 비밀을 안다는 것 때문에 너무 기쁨이 오고 하나님이 나를 누구보다 사랑하고 있다는 걸 알게 돼요. 겉에 걸 보면 나 사랑하는 것 같지가 않지만 바로 이 세계가 열리고 나면 아, 나를 이렇게 사랑해줘서 오직 그리스도만 남게 하시고 하나님의 아들들로 지어져 가는 것을 발견하게 될 때 이게 기쁜 겁니다. 그렇습니다. 여러분 스스로 이걸 분별해야 돼요. 알게 됩니다. 내가 지금 천국에 들어갈 수 있는지 아니면 어떻게 해야 천국에 들어가지 못하는 것인지 이거 분별이 돼야 되는 것입니다.
여러분은 알 거예요. 그래서 아, 나는 이렇게 하면, 이렇게 차곡차곡 완주를 하면 천국에 들어갈 수 있겠구나. 이러한 믿음, 확신이 있기를 바랍니다. 그리고 계속 이 말씀을 들으면 그렇게 될 줄로 또 믿습니다. 오늘 본문에 보면 그 12제자를 보냈고 또 72, 어디엔 70분 사도라고 그랬는데 72 사도를 보냈는데, 그래서 전도가 중요하죠. 왜 그렇습니까? 아니, 전하지 않으면 누가 듣겠어요? 또 그래야 또 복음을 믿고서 구원을 얻을 거 아닙니까? 근데 가장 중요한 것은 뭐냐? 우리가 복음을 전도하는 게 이렇게 귀한데 핵심은 어디에 있느냐? 딴 것도 있지만, 다른 여러 가지 복도 있지만 뭐 하는 것입니까? 복음을 전해서 예수를 알고 천국에 들어가게 하는 거예요. 그것이 가장 중요한 것을 얘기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 본문에도 아까 읽었지만 전도가 너무 중요하죠. 영혼 구령하는 게 중요합니다. 근데 구체적으로 그럼 어디까지 가야 되느냐? 그냥 단지 전하고 맞는 것이냐 하는 게 아닙니다. 오늘 본문에 보면 사탄이 하늘에서 번개같이 떨어지고 사탄과 귀신을 짓밟는 권세가 있다는 것을 보고 참 제자들이 기뻐했습니다. 근데 예수님은 뭐라 그러냐? 그것도 귀하지만 가장 귀하고 값진 게 하나가 있다는 거예요. 궁극적인 게 하나가 있다는 그건 뭐냐? 너희들의 이름이 어디에 기록돼서? 하늘에 기록된 것. 다시 말하면 하늘에 기록됐다는 것은 너희들이 천국 갈 수 있다는 걸 기뻐하라는 얘기인 것입니다. 그게 핵심이에요. 전도하는 목적은 어디에 있다? 아니, 다른 거 다 했어. 근데 천국에 못 들어가면 그거같이 불쌍하고 슬피 울며 이를 갈미 있는 게 어디에 있겠어요? 그렇죠? 그걸 얘기하는 것입니다. 다시 말한다면 천국엔 반드시 들어가야 돼요. 그러려면 출발, 전도만 해서 되는 게 아니에요. 어디 가게 해야 돼? 이 과정을 다 통과해가지고 완주해가지고 천국에 들어가게 만들어야 그게 중요하다. 이렇게 이야기를 할 수가 있는 것입니다. 근데 예수님이 뭐라고 그러느냐? 오늘 본문에 보면 이렇게 얘기합니다. 추수할 것은 많은데 추수할 일꾼이 적으니 주인에게 추수할 일꾼들을 보내어 달라고 청하여라. 이렇게 기도하라고 얘기를 합니다. 이건 굉장히 주님께서 안타까운 심정을 얘기하고 있는 거예요. 왜 굳이 아니 뭐 전도를 나가고 전도를 했는데도 불구하고 추수할 일꾼이 왜 어떻습니까? 적다고 얘기를 하고 있는 것입니까? 이건 주님의 안타까운 심정을 지금 표현하고 있다고 하는 것입니다. 그렇습니다. 실제 추수할 일꾼이 적은 거예요. 뭐 지금 이 정부를 뭐 사람이 중요하다, 사람이 문제다 했는데 다 모든 문제, 기결은 사람이 있고 없음의 문제, 사람의 문제라고 하는 거예요. 다시 말한다면 추수할 사람, 천국에 들여보낼 수 있는 참된 목자, 말씀의 사역자가 필요하다고 하는 사실인 것입니다. 그렇죠? 아니, 언제는 추수할 사람이 없었나요? 구약에도 보면 많은 예언자가 있었고 선지자가 있었습니다. 그렇죠? 신약에도 그렇습니다. 지금도 많은 목사와 사제들이 있는데 문제는 어디에 있느냐? 성경대로 하면은 그렇다고 얘기할 수 있는데 예수님은 추수할 일꾼이 적다는 거예요. 이 말은 뭐냐? 능력이 없어서 하나님이 일을 못하는 게 아니야. 하나님은 사람을 통해서 일하시는데 특히 참된 말씀의 사역자를 통해서 일하시는데 그 한 사람을 얻기가 그렇게 어려운 거예요. 그래서 그게 이렇게 중요한 거야. 그렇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하나님이 쓰실 유용한 사람이 없어서 그렇다는 거야. 그 말은 무슨 얘기냐? 많은 목사가 있고 사제가 있지만 참된 사역자로서 천국으로 인도할 이러한 빛비침과 계시를 얻고 그렇게 산 사람들이 부족하다는 것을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이런 무리는 소수의 한 무리예요. 그래서 구약을 우리가 읽어보면 알겠지만 얼마나 거짓 예언자가 많고 삯꾼 목자가 많습니까? 거짓 사제가 많습니까? 다수가 그러면 얼마나 좋겠어요. 구약도 그렇지만 신약도 그렇고 지금도 여전히 마찬가지다. 그래서 이렇게 얘기한 거예요. 추수할 일꾼이 너무나 적다. 그래서 기도해라. 그래서 추수할 일꾼을 보내달라 이렇게 얘기하고 있습니다. 그러면 추수할 일꾼이 되려면 뭐를 전해야 돼? 영을 알아야 돼. 그리스도를 알아야 돼. 그죠? 복음이 뭔지를 알아야 돼. 근데 사도 바울이 그러잖아요. 다른 어떤 복음을 전하는 것을 많이 보면서 내가 그런 복음을 전한다면 저주를 받는다. 복음은 하나밖에 없다. 예수다. 내가 사람을 기쁘게 하려 사람을 기쁘게 하면 하나님의 사도가 아니라고 이렇게 이야기를 하고 있는데 자꾸 딴 걸 전하는데 문제가 있는 거예요. 오직 그리스도만 전해야 돼요. 그죠? 예. 그래야지 천국 가는 올바른 길로 인도할 수 있는데 막 섞여서 전하고 딴 걸 전하고 인간적인 걸 전하고 율법을 전하고 교리를 전하고 종교를 전하는 거예요. 그건 종교예요. 종교는 사람을 죽이는 거지 살리지를 못합니다. 그래서 제가 이게 소수라고 한 거예요. 많은 게 실제는 하나님의 말씀을 하고 있지만 지금 지성소 안에 있는 게 아니라 성소 안에 있는 거예요. 이건 아직 종교의 단계에 머무른 거예요. 그죠? 이렇게 있다가는 천국 못 가요. 거듭난지 모르겠지만 천국에 못 들어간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과연 어떻게 해야 천국에 들어가게 할 수 있는지 그건 사람의 문제. 그러니까 어떤 사람이 돼야 된다? 그 답은 바로 십자가에 못 박히고 불을 통과해서 그리스도가 조성된 자만이 사람들을 천국에 인도할 줄로 믿습니다. 그렇지 않으면 여전히 하나님의 일을 해도 같이 소경이 소경을 운동해서 구덩이에 빠지는 거와 마찬가지인 것입니다. 그걸 위해서 기도하라는 얘기예요. 여러분, 오늘 제가 한 주제를 가지고 계속 강조해서 얘기를 했습니다. 천국에 들어가는 길, 천국에 들어가는 노정, 천국에 들어가는 유일한 방법에 대해서 얘기했는데 이해가 되셨습니까? 그렇죠? 이 길입니다. 그래서 여러분에게 천국으로 인도되는 문이 열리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